예, 반갑습니다. 닌자갓입니다. 오늘은 2월달 두 번째 주 최신 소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다음은 닌자고 시즌 14의 제품 가격과 출시일이 공개가 되었습니다. 제품 가격의 경우에는 자막으로 놔두겠습니다. 근데 38,900원은 뭐야? 이런 건 처음 보네. 출시일은 3월 1일이라고 하네요. 다음은 백과사전의 공개입니다. 앞서 공개가 됐던 니아와 잔의 골드닌자 디자인이 이 백과사전으로부터 유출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상단 구석에 2031년까지 닌자고가 한다는 말이 있는데 여기 뒤에 물음표가 있는 것을 봤을 때 저희는 2031년까지 닌자고를 할 수 있을까요? 이 정도의 의미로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다음은 닌자고 게임 신작의 출시입니다. 시즌8 이후부터 가장 최근이었던 10주년 캐릭터들까지 포함을 한다고 하네요. 예, 개인적으로는 한번 플레이 해보고 싶습니다. 네 번째는 골드닌자 니아와 골드닌자 잔에 대한 소식입니다. 잔의 경우에는 울트라소닉 전차 레거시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며 골드닌자 니아의 경우에는 카이의 파이어 드래곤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